任せて。
아, 잠깐만. 진작. 아프다고! 이 녀석아!
まだまだいけます。すごいね。
아, 근데 여기가 확실히 상급 재료를 준다. 상급 재료 주는 거 치고는 그래도 빨리 잡는 편이네요. 빨리 잡으면 뭐야, 아픈데. 진짜. 아팜.
<laughs> たくさん釣れそうだね。
잠깐만요. 다들 내가 너무 잘해서 할 말이 없죠? 아, 이게 아니야? 로케이션 일단 발견하고요. 뭐지? 이쪽에 퀘스트 지역 아니었습니까? 대무덤.
<laughs> 最高の景色だぜ。
이걸 보고 최고의 경치입니다. 이러기에는 좀 무리지 않습니까? 어? 저걸 보고 멋진 경치야 이러는 건 좀 인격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저거? 사아드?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겁나 죽이네 얘. 리코타 level up! 동굴인가? 동굴이 좀 곤란한데. 동굴 일단 들어가 볼게요.
こんなところに洞窟。リコッタも初めて
一息つけそうだね。
그러게. 도대체 이런 곳에 동굴이 왜 있지?
ふん。調べてみる価値がありそうだな。
세다 애들. 데미지가 얼마 안 들어가네요 생각보다. 그러고 보니까 나 지금 다나 저쪽 세계에 있는 다나 한번 해야 되는데 그거. 퀘스트. 동굴 한번 돌아야 되거든요. 이거 한 바퀴 돌고 저 퀘스트까지 완료하고 한번 가봐야겠네요. 애들 센데 근데 보니까.
아씨, 젠장. 자, 갑시다. 으, 젠장. 갑시다, 갑시다.
行くよ。
갑시다. 저 가드 뜨는 게 뭐 이유가 그거 가드 뜨는 게 이유가 있을 거예요. <laughs> 이거 찍어놨으니까 나중에 봅시다. 나중에. 가드가 뜨네요. 가던 길 갑시다. 오케이, 팔 수 있네요. 여기 바로. 다행히.
んじゃ作業始めんぜ。
화이팅. 근데 리틀 페루도 한 사람으로 치는군요.
皆さんのご協力に感謝します。
몰랐네. 그건 또. 저 밑에 정말 가야 되는 건 아니겠지? 아닐 거야.
あ、何かあるわ。
호박이다. 호박. 킹 펌킨. 왕호박. 요리다. 와. 여기서 요리를, 밖에서 요리를 만드네요. 할 수 없이.
さあ、食べてくれ。
해산물 캐슈. 오. 아, 무하로족이를 제가 잘 주는구나.
完成だ。
무하로족에 누가 잘 주는지 제가 알겠네요.
さあさあ、食ってくれ。
롤 cabbage. 암염, 벌꿀 여기 들어가는구나. 암염이 모자르죠. 나중에 암염 그거 할 수 있겠지 뭐. 바꿀 수 있겠지. 여기 있네요. 그 꽃. 주무셨다고요? 왜? 얼마 되지도 않았구만. 영차. 롤 cabbage 맛있어요? 뭐지? 어? 제게 남편이잖아요. 아, 여기 오면 남편을 만날 수 있구나. 롤 cabbage 그거잖아요. 그냥 만 거잖아, 양배추로. 이게 남편일걸요? 페루전에 대해 간단히 얘기했다. 야행성이에요? 그렇군요. 앨리슨도 거기 역시 그때 그 남편 맞아요, 남편. 앨리슨은 아시는군요. 앨리슨도 무사한가요? 건강하게 잘 있는 겁니까? 조금 진정한다. 아직 이름도 제대로 못 들었고요. 예, 아직 이름도 제대로 못 들었고요. 다나의 말투가 원래 저랬습니까? 뭐 좀 달랐겠지만 굉장히 인상이 옅어 보이시는 분이죠.
改め て、とにかく、す ぐに妻。
당장 아내한테 안내해 주겠어? 맛있어요? 그래요. 나 좀 만들어줘봐요. 배고파. 인상이 저렇게 옅으십니까? 흔히 지나가던 행인 1처럼 생겼는데요.
얘 의사 이시키 이거 어디가 있었습니까? 이거 왜 여기 있어요 지금이요 또? 얘 도대체 어디가 있었는데요? 얘 아까부터 찾았거든요? 조식해야죠. 어쨌든 그래서 애기는 어떻게 됐어요? 해인 0이에요. 알겠습니다. 흐흐. 앨리슨? 그래 알겠습니다. 예, 커플 꺼정. 뭐야? 사산했어 결국? 아니면 애를 낳아? 무슨 준비? 아, 얘 여기 있었구나. 아, 미안하다. 아, 앨리스 보고 있었군요, 이사가. 아, 미안하다. <laughs> 출산을 했다고? 출산을 했대요. 그럼 표류천의 인원이 한 명 더 늘립니까, 혹시? 헐, 애를 낳았어. 아니, 그 남자 애를 낳았어. <laughs> 아니, 어쩜, 무슨 남편이 오자마자 애를 낳았습니까? 조산이라 체중은 약간 적은 편이지만 건강 상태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조산이라고 하네요. 조산인데 괜찮을까? 저렇게 <laughs> 있어도? 이 지저분한 곳에? 뭐야 또. 출산을 굉장히 간단하게 하시는군요. 출산이 간단한 일이 아닐 텐데 얘들이 참 간단하게 처리하시네요. 장면 전환 하나로 출산을 간단하게 처리하는 게임. 아니 뭐 얘가 요격전에 참여하든 말든 나한테 도움이 안 돼요 별로. 얘가 요격전에 참여를 하든 말든 우리가 편에는 한 개도 도움 안 줘요. 한 개도 도움 안 주면서.
うんうん、上出来だね。
저 꽃 확실해? 내가 봤을 때는 2D 이거 꽃 확실합니까? 꽃 확실해요? 내가 볼 때는 그냥 이파리가 한 3개로 해가지고 트리처럼 종이 트리 같아 보이는데요? 모르겠. 잘 부탁해 이기자. 이거는 답은 정해져 있었고 너는 선택만 해요. 답정너예요. 게임 자체가 답정너예요 원래. 얘 찾아서 산발이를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쟤 보고 있었군요.
何 が必要ですか？では、どうかお大事に。
이제 8개 할 수 있습니다. 풀 포션 하나 생겼었거든요. 아, 자, 맞아요.
こんにちは。
잠깐만. 아, 정제 말고.
どうかお大事に。
잠깐만, 아줌마. 아줌마 아닌데? <laughs> 디나야. 해적 보고, 이거 보고하고요. 얼른 내용물을 확인해보자. 뭐 있죠? 뭐 있죠? 뭐 있죠? 자자, 연다. 보물상자에는 무언가 적힌 종이 조각 딱 한 장이 들어있었다. 잠깐만. 설마 여기서 또 찾으라는 소리는 아니겠지? 어디 보자. 젠장. 보물을 쫓는 자에게. 유감이지만 이 녀석에게는 처음부터 내용물 따위 없다. 하지만 그 지혜와 용기는 높이 사주마. 캡틴 L.
이게 뭐죠? 진정해, 캄 다운. <laughs> 진정해는 무슨 진정하게 생겼냐? 엘이 누구죠? 응? 약간이긴 하지만 보물상자의 바닥이 부자연스럽게 틀어져 있는 것처럼 보인다. 보아하니 보물상자의 바닥은 이중으로 되어 있는 모양이다. 책과 종이 조각이 또 한 장 들어있었다. 푸른 조제서 감을 획득했다. 어? 감이면 요리 제조서? 보물을 찾아낸 자에게 이 이중 바닥을 눈치채다니 대단한 녀석이로군. 반대로 이걸 눈치채지 못한 녀석은 거기까지라는 거지. 별로 대단한 건 아니지만 꽤 유용할 책이다. 가져가라. 더 열받게 하죠. 진짜 정격 꼬였네. 디나님을 속인 것도 모자라 바보를 만들다니. 진정해. <laughs> 여유로운 표정은 뭐야? 짜증나네. 진정해. 그래도 약간 다시 봤지만 그 감이 아닌 것 같은데요. 맛과 관련된 감 아닙니까? 해적의 보물찾기를 완료했다. 호감도가 최대로 올랐다. 어? 디나 호감도 최대로 올랐어요. 웬일이죠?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나 그 카테고리를 설정 안 해놨어요. 이스8. 라크리모사 다나. 오늘요? 오늘 얼굴이 좋을 리가 없는데 나 잠 5시간밖에 못 잤음. 미연시 아니야.
はい、これ。
남자한테도 호감도 올려야 된다고.
アドル。
금화가 든 주머니를 획득했다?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다시 달란 얘기니? 10만 데니를 넘겼다? 어디다 쓰는 건데? 이건 대체 뭐유?
見ての通りお金よ、お金。この島じゃ何の役にも立たないけど。で、別にそういうことが聞きたいわけじゃないわよね。アドルは島から出た後も冒険でいろいろなところへ行くのよね。て なわけで、新しい冒険先で何か珍しい品物を手に入れたら、これまでと同 じ要領で私のところにじゃんじゃん持ってきてちょ。
그러겠지 뭐. 개인 물량이.
まずは今渡した10万デニル分、どう？
나한테 족쇄 채운 거니? <laughs>
<laughs> その様子だとアド ルも断れないの分かってるみたいね。
아니, 족쇄 채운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당장 필요한 거 주면 안 돼요?
残念だけど、すでに契約は成立済みよ。解除するならそうね。違約金は20万デニル。分かったら黙ってお宝 を持ってき
닥치고 보물을 가져오래요. 뭐 이런 게 다 있죠? 이거 호감도 최대 맞습니까?
あ、ごめんごめん。契約ってのは全部冗談だから。アドルの反応が楽しくて、ついつい悪乗りしちゃったわ。実は何かしらの形で私に用意できるのはお金くらいだから、それは 気にせず 取って。
도대체 돈을 어디서 마련한 건데요, 여기서?
なーに、それくらい島から出たら一瞬で 稼 いでみせるんだ から。
아니, 돈이 필요 없다니까, 지금?
まあそれでもいらないってんなら、どこかに捨てるか寄 付でもしてちょうだい。
돈이 필요 없다고.
<laughs>
필요한 장비를 줘. 필요한 장비를 달라고, 이 자식아. 아니, 돈이 필요가 없단 말이야. 요격이 지금 간당간당하네요. 요격이 지금 간당간당해요. 요격해야겠어요, 일단.
독이는 또 어디 갔습니까? 저 아재한테 말해야 돼요? 메모요? 그래요? 메모 줄게요. 메모 있어요, 나. 아, 그래. 쓸데없는 얘기 그만하고요. 알겠습니다. 쓸데없는... 아, 잠깐만. <laughs> 잘못 생각했다. 아니, 그게 아니라. 독이 어디 갔죠? 필요 없으니까 주는 거예요. 그렇구나. 좀 일리가 있네요. 그건. 여우님이 한 얘기 중에 가장 일리 있는 얘기였어요. 이거 어디 갔습니까? 이 새끼 이거. 독이. 독이야? 얘들은 왜 있던 자리에 아니고 계속 딴 데 가요? NPC면 NPC 잡게 있는 자리에 있으면 안 됩니까? 네? 아, 좋은데 어디 가서 여기. 독이. 독이 어디 갔지? 잠깐만. 요격전이 독이가 있어야 시작되거든요? 독이 어디 갔어? 독이야? 아, 떨어졌어. 그물이 있는데 떨어지다니, 젠장. 그래, 알겠어요. 가지다. 가지, 가지. 가지! 가지! 수확해. 수확해. 빼가. 됐어. 3개밖에 안 났어? 더 열심히 키워라. 더 열심히 키워, 알았지? 응. 독이는 어디 갔는데요? 요격전은 시작! 화가 나네. 아니, 아기라 귀여워지가 아니고 요격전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졸려가지고 싸워야지. 그래. 근데 힘들더라, 야. 진짜. 야, 이거나 먹어.
アドル。
휘장을 선물했다. 응. 아니, 왜요? 나한테 가져가라 그랬어, 제가. 응. 아는 사람인가 봐요. 응. 무명은 어디가 있습니까, 그럼? 아, 무명 그때 잡아먹혔나? 걔한테? 에런의 호감도가 최대로 올랐다. 좋아. 얘도 그거 최대로 올랐어요. 호감도. 자, 너 뭘 주냐, 그러고 보니까. 귀찮은 일거리가 있었지? 너도 같이 좀 하자. 뭘요? 저 요격전은 언제? 독이 어디 갔죠?
やっぱ水漏れして一度ばらして組み直すしかねえ。アドル、2番の工具を よこしな。
지나가다 행위 일같이 생긴 보스몹이었죠? 근데 나는 처음부터 걔가 이상했어. 저런 애들이 꼭 뒤에 뭐 숨기고 있다 했더니 진짜였어요. 에런한테 맡기면 안심이구나.
たく、軽口は よしな。
앞으로도 열심히 일해주길 바라고 있구나. 뭐든 잘하는구나, 에런은. <laughs> 도마뱀이 먹었었죠, 그때?
ロムン本土には まだまだ凶悪な 使命。
걔를 겨우 죽였던 게 기억이 나네요.
俺は必 ず戻って そいつらをお縄にかけなきゃならねえ。
한 3번에 걸쳐서 죽었던 것 같은데?
今回みてえなこと。
알았어, 알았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함께 힘내자.
ああ、お前には特に力を貸してもらうぜ。
그래서 뭐 줄 거 없습니까?
この先もお前の腕が必要になること。
아니, 줄 거 저기요! 줄 거 없냐고.
そうそう。こいつは機密だし、独り言だ。
응?
任務で謎の異変が起きた地域を調査したことがあるんだが、周辺を洗ううちに面白いことが分かってな。エステリア、フェルガナ、それにセルセ、いずれも赤毛の剣士とかいうやつが現れて、解決に一役買っている。
알고 있는 내용 얘기해주는 걸 기밀이라고 지금 얘기하는 겁니까?
最近じゃサンドリアにも現れたって
알고 있어.
<laughs> まあと もかく海軍 の、もし かすると。
아니, 알고 있다고. 알고 있는 내용이야. 그만 얘기해. 무슨 기밀이야, 기밀이야. 야래, 야래. <laughs> 쓸데없는 알고 있는 사실을 얘기하더니 야래, 야래. <laughs> 대체 누구 얘긴지. <laughs>
<laughs> 俺の独り言に口を挟むんじゃ。
신드라고사요? 신드라고사 생각난다.
今はこのとっとと仕事。
이래 이래. 고작 이거 얘기하려고 호감도 최대까지 오른 겁니까? 아, 아저씨 왜 뒤에 있어요? 기분 나쁘게. 야, 등 뒤에 서지 마. 잠깐만요. 인물에게 주자. 그래서 독이 어디 갔지? 야, 페로야, 독이 어디 갔어? 엘리트 출산, 아기 출산, 이다 다들 기쁘다, 이몸 기쁘다. 그래서 독이 어디 갔냐고. 가지가 왜 맛이 없어요? 가지튀김 맛있어. 가지튀김 맛있어요. 독이 어디 갔냐니까? 그래, 알았으니까 독이요. 아, 미쳐버리겠네. 요격전을 해야 되는데 독이. 야, 이거 가져가. 일단 용린이나 가져가. 알았어. 그냥 그래 그래 화이팅. 에렌의 빈틈을 노려서 도구를 빌려와야지. 이것도 진행됩니까? 미쳐버리겠네. 뽀득뽀득 이가 이렇게 해서 하트 하트. 예쁜 큰 코를 보죠. 응. 응, 가. 누구한테 주려는 거죠? 아, 그 스승님한테 주려는 거지? 알았어. 아, 뭐야. 선장한테 주려는 거였어요? 기특한걸? 녀석. 녀석. 기특한걸? 선장님을 좋아하는구나? 그렇구만. 저 쓰잘데기 없는 얘기 하는 저 여우님, 그냥 못 살겠다, 내가 저분들 진짜. 맨날 게임에 집중 안 하고 꼭 쓸데없는 얘기해요. 그냥 미쳐버리겠네, 아주 그냥. 어?
쬐끄만데 강하군요. 열. 생각 있는 아이였어. 아돌은 쿠이나와 함께 묘지 청소를 하기로 했다. 얘기를 들어보니 쿠이나는 매일 빠짐없이 간다고 한다. 둘은 한층 깨끗해진 바르바로스 선장의 무덤에 저 세상에서 영원한 명복을 빌었다. 알겠습니다.
よし、やった ぞ。
항해 부족을 완료했다. 호감도가 올랐다. 잘 익은 망고 5개나 가지고 있었어요. 얘가? 대단한 녀석인걸? 대단해. 그래서 고기는 어딨냐? 안녕? 배고파? 먹어. 꿀꺽. 응. 곽. 기뻐하는 것 같긴 하지만 좀 부족한 모양이다. 다른 물고기도 줘볼까? 먹어. 그 큰 걸 먹고. 이게 얼마나 큰 줄 알아 너? 물고기 단숨에 삼켰다. 곽. 아무래도 만족한 것 같다. 실스 피어스를 받았다. 좋고요. 또 먹어. 또 처먹어. 킹셀만을 줬다. 단숨에 삼켰다. 과학 모자라지? 그렇지? 그럴 줄 알았어. 두 마리는 줘야 얘가 만족을 하더라고요. 자, 이거 먹어. 이거 엄청 크다. 이. 입을 한껏 벌려 열심히 생선을 삼켰다. 상당히 만족한 것 같다. 묵직한 진주 3개 좋고요. 너는 빠니? 망고 아이스크림 맛있죠? 망고 아이스. 잠깐만요. 이거 말고. 이딴 걸 주려고 저기 서 있는 거였니? 이딴 거. 요격. <laughs> 독이 가출했어요. 아니, 다 독이가 가출을 했어요. 나가야 되나? 나가면 뜨나 요격전? 안 뜨는데 미쳐버리겠네 정말. 도대체 독이 어디다 팔아먹었니 너네들? 이 새끼가. 너 있던 자리 아니고 왜 여기 있어? 어?
何でも言えよ。了解。ちょっと待ってな。
어쩌저게 다 숨어있어요 밑에.
さあ、 できたぜ。了解。ちょっと待ってな。さあ、できたぜ。
화가 나요. <gasps> 스턴징이 근데 안 먹던데. 저 스턴징이 안 먹는 이유가 뭘까요?
よし、引き 受けた。
일단 방책도 좀 올릴게요. 되게 어렵더라고요 여기서부터.
さあ、できたぜ。了解。
어렵더라고요 되게.
ちょっと待ってな。
화날만 했어요 방금은.
よし、完 成だ。
제일 못 찾았단 말이에요 계속. 텍타이드가 너무 아깝다 이제 그만.
それ じゃあ な。
시작해봐.
줘. 겁나 많이 필요하네. 그래, 알았어. 재료 엄청나게 많이 가져왔어요. 나쁜 녀석. 목표량을 일단 채웠대요. 다들 정말 수고 많아서 고맙다. 그럼 본격적으로 조립을 해볼까? 배 조립 이제 끝입니까? 이러면? 배 뚝딱뚝딱? 기압을 한번 넣어야 하지 않겠어? 아직 문제는 많으니까 기압은 나중에 넣지.
あや。
그래요. 요격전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上出来だね。
도적의 팔찌를 받았다? 아이템은 참 잘 주는데 그런가 봐요. 흐리하면 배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도적의 장갑, 도적의 팔찌, 아이템 획득수 증가, 중짜리네요. 오, 디펜스도 높아. 야, 이거 먹어라. 됐어. 됐어. 가자, 조격전. 요격전이었죠? 와, 46레벨.
よーし、やってやろうじゃんか。
가봅시다, 일단. 마을이 요격된다고? 그러진 않을걸요? 에이, 설마. 아, 짐도 있으니까 할만하겠지.
ここを通すわけには参りません。
저거 미끼도 강화를 해놨거든요, 제가. 아.
参ります。消えなさい。舞いなさい。
やられてたまるか。僕の家族の盾にな
야야야, 좀, 좀, 좀. 아니, 한 마리가 방책을 벌써. 미끼는 세네요, 확실히 강화를 해놨더니. 아니, 사방에서 오는데, 애들?
予備班順調。
아, 컨트롤이 좋아진 게 아니라 이게 지금 첫 번째 웨이브라 좀 쉬운 거예요. 방책 하나 쓰러졌네요. 미끼는 강화시켜놓은 이유가 있었네. 그거, 그 보람이 있었네, 이유가 아니라. 그래서 너무 세다. 방책 하나 그새그새 부러졌어요.
す ごいな。
미끼가 이렇게 많은데 도대체 미끼로 안 가고 왜 벽으로 가냐?
おし、決まってくぜ。
뭐야, 얘들. 표시도 안 되던데. 뭐 표시 안 됐었는데?
家族の盾になる。
뭐지? 뭐 내려찍는 게 없네. 뭐하냐. 뭐해, 뭐해.
奇襲だと？気をつけねえと。
뭐하냐, 뭐하냐, 뭐하냐. 방책에다가 뭐해, 뭐해 도대체. 베개 닮았다고요? 아니야, 아니야. 개미야, 개미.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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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야야야, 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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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마. 도망갔다 박아라, 또. 아, 진짜. 얘 왜 이렇게 방어가 안 부셔지죠? 방어가 왜 이렇게 안 부셔지지? 방어 부서지는 애 아닌가?
行くよ。
오케이, 미끼 다 풀이죠. 이게 방책 부서지는 애 아니었나? 방어구가 왜 안 부서지지?
なんだかすみません。
에라이, 에라이.
なんとか頑張りましょう。
助太刀するよ。
参ります。
됐어. 아. 아, 오, 아파.
勝利を。
안 되겠다. 한번 쓰자.
잠깐만요. 이거 편성 안 되든가 여기서? 편성되죠. 이거를 아돌을 빼야겠다. 아돌 빼고요.
倒せました。
뭐하냐. 내가 찍으라고.
ほら、若者たち、プレゼントよ。
さて直すとすっか。もう壊されんなよ。
저 버리겠네 아주 그냥. 이보다 난리는 없을 듯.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점심 드시는군요. 아, 와, 그런데 미끼 강화해놓으니까 미끼 엄청 세다. 미끼 하나도 안 부서졌거든요. 방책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솔직히. 방책 나중에 되면 의미 있을지 모르는데 방책 아무리 세워도 의미가 없다.
そうだ、
일단 방책부터 부수는 건지 모르겠는데.
もうひと踏ん張りだ。
오케이, final round.
やられてたまるか。
안녕, 몽키 몽키.